아버지의 장례식 날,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제 기억 속 아버지는 늘 산처럼 묵묵한 분이셨습니다. 경상도 시골 마을에서 평생 흙만 만지고 사셨던 아버지. 거친 손마디만큼이나 표현은 서툴렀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의 무게를 의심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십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나신 후 아버지는 더욱 말이 없어지셨죠. 장성한 우리 삼형제는 각자의 삶을 사느라 바빴고 명절에나 얼굴을 비추는 게 전부였습니다. 서로 살갑게 안부를 묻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그럭저럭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빈소는 조문객들로 북적였지만 그 슬픔의 깊이는 모두 달랐습니다. 우리 삼형제는 그저 의무처럼 상주 자리를 지키고 있었을 뿐 아버지의 진짜 삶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었을까요? 그날 아버지의 마지막 가시는 길에서 우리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비밀과 마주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모든 것이 평범했기에 다가올 폭풍은 더욱 거셌습니다. 장례식 첫날 오후였습니다. 조문객들의 발길이 뜸해질 무렵 한 여자가 조용히 빈소로 들어섰습니다. 검은 상복 차림에 단아하지만 깊은 슬픔이 깃든 얼굴. 여자는 말없이 국화꽃 한 송이를 올리고 아버지의 영정 사진을 한참이나 바라보더니 깊이 허리를 숙여 절을 했습니다. 누구일까? 아버지의 지인인가? 아니면 먼 친척일까? 우리 삼형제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지만 누구도 그녀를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문록에 이름 한자 남기지 않고 왔을 때처럼 조용히 장례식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 모습이 유독 마음에 걸렸던 건 둘째 형이었습니다. 무언가 낌새를 챈 듯 형은 잠시 자리를 비운다며 여자의 뒤를 쫓아 나갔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이미 어둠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진 뒤였습니다.
이상하다. 그냥 아는 사람 같지가 않았어. 꼭 가족이 우는 것처럼 서럽게 울더라고.
둘째 형의 혼잣말에 우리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작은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는 대체 누구였을까요? 다음 날 거짓말처럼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망설임 없이 영정 사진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그 느낌을 참던 그녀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에 장례식장의 모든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아버지, 편히 가세요.
그녀는 천천히 우리 형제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충격으로 굳어버린 우리에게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가족들 모르게 와서 죄송합니다. 저는 아버지의 딸입니다.
딸이라는 단어가 뇌리에 박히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했습니다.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불같이 화를 내는 큰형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의 막내, 그리고 망연자실한 저.
말도 안 돼. 아버지가 어머니 살아계실 때부터 우리를 속였다는 거야?
큰형의 고함에 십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평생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헌신했던 어머니에 대한 배신감, 존경했던 아버지의 모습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쌓여왔던 형제간의 앙금까지 터져 나오며 우리는 서로에게 날카로운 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빈소는 순식간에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여자가 가방에서 낡은 편지 한 통을 꺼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글씨체였습니다.
이 편지를 읽어보시면 모든 걸 알게 되실 겁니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알고 보니 그녀는 아버지가 외도로 낳은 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가 함께 입양했던 우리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막내 동생이었습니다. 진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니에게는 평생 가슴에 묻어둔 친구가 한 명 있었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아이를 키우다 지병으로 세상을 떠난 비운의 친구. 어머니는 그 친구의 마지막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평생을 괴로워하셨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친구의 딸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던 어머니는 아버지와 상의해 아이를 법적으로 입양했습니다. 하지만 차마 우리에게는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으셨던 겁니다. 언제나 강하고 완벽한 엄마로 기억되길 바라셨던 거죠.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직전 아버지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여보, 저 아이는 내 죄책감의 증거이자 마지막 사랑이에요. 내가 떠나면 우리 아들들이 나를 원망하게 두지 말아주세요. 내가 다 짊어지고 갈 테니 당신이 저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대신 아들들에게는 비밀로 해줘요.
아버지는 지난 십 년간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을 지키기 위해 홀로 그 모든 비밀을 감당해왔던 것입니다. 매달 조용히 그 딸을 후원하고 아버지 노릇을 하면서도 우리 앞에서는 단 한 번도 내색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가 숨긴 것은 불륜의 증거가 아니라 아내의 마지막 존엄과 자식들을 향한 깊은 배려였던 겁니다. 편지를 다 읽은 우리 삼 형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를 향했던 원망과 분노는 눈물과 함께 씻겨 내려갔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깊은 사랑과 어머니의 애틋한 마음을 오해했던 스스로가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낯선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사랑이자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우리의 막내 동생이었습니다. 발인이 끝난 후 아버지의 사진 앞에 네 명의 자녀가 나란히 섰습니다. 어색했지만 그 누구도 자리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진짜 뜻을 그분의 마지막 길에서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가족이란 단순히 피를 나눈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비밀까지도 지켜주는 깊은 진심으로 완성된다는 것을요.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큰 가르침을 남기고 떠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네 명의 형제자매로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남긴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